각성기 먹고. 우와, 1타 3피? 자, 이제 던전을 깼고, 이제 키라의 배리어 마지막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저거는 우리 저기 지난번 결계로 막혔던 곳으로 통해서 뭐 깨봅시다 한번. 바로 여기죠. 시크. 좋아, 라이벌인데. 아, 쟤도 표창 모으는 거 봐. <laughs> 아세. 그렇지, 찍어버리고. 아하, 그렇지. <laughs> 멋있다, 젤다. 링크. 좋아, 안개가 개이고. 대박. 시작부터 새로운 파이터. 누구냐 너는? 아, 사무스. 자, 오, 얘 무슨 한 손은 로켓이 달려있죠? 죽어라! 오호. 전기도 쓰고 불도 쓰고. 어! 아, 저 전기가 잡는 거야. <laughs> 부메랑 맞아라! 와, 미사일도 쏜대. 별로 재미는 없어 보인다, 저 캐릭터. 그렇지! 사무스 참전. 키라. 뭔 짓이야? 아, 보스 파견하는구만. 좋아. 아니, 저런 곳에? 이야, 아직 많이 남았구나. 아, 일로 가면 뮤츠. 오, 하늘에서 습격의 주의? 뭐지? 자, 우리 기술을 보고 갑시다. 차지빔. 오케이, 차지빔. 미사일도 쓰고 스크류 어택. 붐. 아, 오케이, 가보자. 이렇게 차지해서. <laughs> 아, 저 녀석 나타났어. 정말 짜증나는 녀석 나타났네요. 오케이. 와, 이거 좋은 기술 아니야, 너무?
폭탄 설치하고 미사일도 쏘고 빠생. 와, 완전 사격 캐릭터다. 그렇지. 우후. 자, 이것도 분명히 순간이동을 이용해서 자꾸 이동해서 저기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일로 가면 어디냐? 여기고, 여기로 가면 여기고, <laughs> 여기로 가면 여기면은 그렇지. 게임워치 군단 좋았어. 상대 스피드업이다. 오, 이건 뭐지? <laughs> 파워. 오케이, 오케이. 다 죽어. 이야. 하이퍼 스매시. <laughs> 각성기 벌써 찼어요. 오케이, 난장판이야. 먹어라, 각성기 빠세. 한 발 더. 오케이. 아하, 빗나갔다. 오, 걔는 뭐지? <laughs> 죽었어. 그렇지. <laughs> 적들 이동속도. 어허, 정신없다. 그렇지. 다 쓸어버리고. 어디 갔어? 각성기 잘 가시고. <laughs> 안 죽어 이래도? 아하. 또 나오나요? 또 나오나요? 와, 진짜 끝도 없다.
<laughs> 야, 이것들아. 아, 얘들 박치기 공격해요. 조심해. 아, 이걸로. 아, 저것도 난리 났다. 그렇지? 각성이 세대요. 잘 가시고. 아, 이거 도대체 각성이 몇 번 쓰냐 이거는. 그렇지. <laughs> 정신없는 맵이다. 격투 타입. 뭐야, 다 모였잖아. 격투 타입이든 뭐든. 폭탄 터트리고. 아, 잠깐만요. 배경이 뭐죠? 아, 저 그림 그리는 선생님이네? 공룡 그려냈어, 공룡. 아유, 이거 뭐죠? 참가는 뭐죠? 새 나온다, 새 나온다. <laughs> 야. 저 그림 그리면은 저 그대로 배경에서 공격이 들어와요. 아, 각성기 먹고. 와, 1타 3피? 잘 가라. 아, 아깝다. 그렇지. 이겼나요? 와, 이거를 올라와? 어떡해? 빡세, 빅토리. <laughs> 자, 여기서 나올 새로운 파이터 누구냐? 와, <laughs> 얘들 뭐죠? 게임워치? 좋아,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잘 됐다. 아, 원래 이렇게 커다랗구나, 캐릭터가. 되게 쬐깐이들만 나오더니. 먹어라! 오! 겁나 기술이 애매해요, 저거. 폭탄! 안 돼! 저거 심리전을 이용하는데? 뭔가 요리도 만들어내고 이 녀석이? 아이템도 만들어내는 거야? 그렇지. 상당히 어려운 것 같다. 그렇지! <laughs> 과연 어떨까? 게임워치.
자, 파이터는 구했으니 다른 데는 볼일 없고. 응? 슈르프냐. 좋다. 자, 우리 보자 기술. 셰프. 와, 대박. 요리를 만드는구만, 역시. 심판. 구일 경우 필살기기. <laughs> 진짜 웃기구만, 이거. 이거 두 번째 기술 재밌을 것 같아요. 랜덤으로 위력이 결정되나 본데. 좋아. <laughs> 이렇게 요리 만들어내고. 아, 이거 뭐죠 도대체? <laughs> 캐릭터 도대체 이거? 1, 위력 1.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해. 느려. 느려. 아우. <laughs> 진짜 정신없는 캐릭터잖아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날려. 야, 엄청 재미있는데 이 캐릭터? 햄머. 그렇지. 9짜리 데미지. 자, 낙하산도 기본적으로 장착돼 있고. 아, <laughs> 근데 이제 어떻게 쓰는 거야 이 캐릭터? 이 캐릭터? 1. 아, 진짜 어려워. 진짜 어려워. 그렇지. 죽어라. <laughs> 이겼다. 진짜 어려워서 못 쓰겠다 이 캐릭터. 자, 새로운 길이 생기고. 그렇지. 오케이. 저기 파이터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죠. 여울이다. 간다. 세 마리. 댕댕이들. 오케이. 오케이. 터트려. 빠세. <laughs> 우후. 폭탄 재밌구만. 그렇지. 내려찍기. 아, 이거 판정이 진짜 좋아요. 내려찍기 기술. <laughs> 한 마리 날리고. 잘 가시고.
또 여울이냐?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가자. 그렇지. 빠생 쓸어버려. 부메랑 날리고 폭탄 던지고 터트려. 하하, 저 로켓. 자, 귀찮은 리자몽부터 날려버립시다. 오, 불 뿜는 거 봐라. 화염방사. 그렇지. 이것은 쿠파 블레이드. 무적의 쿠파 블레이드. 빠생. 누가 대포 쏜다. 어디서 쏘는 거야? <laughs> 리자몽 쿠파 블레이드 맞고 날아갔죠? 아, 저거다. 저 대포 쏜다, 저기서. 오, 조심해. 겁나 짜증. 이거 먹어. 아니, 이거나 먹어라. 빠세. 각성기. 저기다 로켓 설치해놨지. 아, 실패. 내려라. 내려오면은 각성기 잘 가시고. 또 잡아야 돼. 리자몽. 저것은 보만다. 포켓몬 보만다다. 우후, 우리는 강풍무시가 있죠? 이제 빨리 썰어버립시다. 잘 가시고. 폭탄은 바람 저항 맞겠지? 당연히. 그렇지. 안 돼! <laughs> 그만 써, 폭탄. 또 전설 포켓몬 또 나왔다. 이야, 와, 이거를 피해? 제발. 제가 그건가? 플라티나에 나오는 걘가? 그렇지! 내려찍기. 자, 새로운 파이터. 누굽니까? 포케!
용이여 나의 적을 삼켜라.